성소에 들어갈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일단 성막부터 보죠. 펜스가 이렇게 쳐져 있고요. 동편에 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 문을 통해 들어가면 번제단이 있고 속죄에 대한 제물을 드리고 정기적으로 하나님께 제물을 태워드림으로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제사장들이 매일 성소로 들어가서 주님 명령하신 명령들을 행합니다. 속죄를 위한 지성소는 1년에 딱 한 번 들어갑니다. 그것도 대제사장만 들어갑니다. 자신의 죄와 이스라엘 전체의 죄를 속죄하는 일을 이렇게 행한 거죠. 모형으로서의 제사를 보여주신 거죠. 그런데 성령께서 나타내신 것은 모형으로 보여준 이 성막에 지성소로 들어간 길은 아직 나타나지 않은 거예요. 이거로는 온전하게 할 수 없어요. 실제 원형이 나타날 때 비교해서 이 원형의 가치를 알아보게 하기 위한 교훈으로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온전케 하신 그분이 오심으로 모형을 통해 원형의 가치를 알게 되는 거니까, 성소로 들어가는 길, 그 온전한 속죄로 나아가는 아직 열리지 않은 그 길을 주님이 오셔서 열어놓으심으로 이제 그 지성소로 나아가는 길을 여신 거죠. 그래서 이제 그분을 따르는 모든 자가 그 성소로, 지성소로 들어가게 하신 겁니다. 원형이신 예수님이 지성소로 들어가심으로 인해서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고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심으로 이제 더 이상 반복할 필요 없고 그 길이 드러난 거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쭉 찢어집니다. 그게 바로 그분이 여신 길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 하나님의 의도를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은 주님의 대속을 통해 우리가 뭘 기대하시냐? 우리가 지성소로 들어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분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이, 그분께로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를 죄에서 해결함으로 처음 지어진 목적대로 그분과 교제하길 원하시고 그분 안에 거하길 원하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의 신앙의 골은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지성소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린 예배할 때마다 주님 앞에 나와야 합니다. 그분의 대속의 은혜로 나아가는 거예요. 은혜가 전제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그분이 허락하신 길로 담대하게 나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은혜가 전제가 된 예배, 은혜가 전제된 기도, 은혜가 전제된 삶의 내용이 성도의 기본이라고요. 그게 골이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안에 거함이라든가 그분께 나아감이라든가 그분과의 친밀함에는 관심이 없고, 내가 얼마나 종교적으로 열심히 있냐, 내가 이래봬도 직분이 뭐냐, 자꾸 여기에 포커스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그분과 동행하는 겁니다. 그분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이 은혜의 영역이 사라져버리면 복음의 내용은 사라져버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인을 살기 원한다면 이 은혜의 가치를 붙들어야 돼요. 내가 감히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분께 예배하고 그분께 기도하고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그 근거가 철저하게 그분이 허락하신 은혜 안에 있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셔서 당신의 몸을 찢으심으로 허락하신 그 길, 당신이 먼저 가신 그 길을 따라 우리가 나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은혜의 영역이 살아있어야 교회 안에 있는 봉사도 예배도 기도도 의미를 갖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걸 구별하지 못해요.
상당히 많은 경우 이 은혜를 많이 잃어버렸어요. 늘 그분과의 동행함이 전제되고 그걸 추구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때 그렇지 않은 자들과 구별되는 거거든요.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자들이 행하는 행함의 근거는 은혜의 감격에 의한 거예요. 그 안에 있는 기쁨이고 그 안에 있는 자유함이에요. 감격이 있어요. 우리는 은혜에 전제한 자격 없는 우리가 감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격을 얻은 자로 그분이 내신 길을 따라 지성소에 그분의 임재 안에 속죄가 있는 그곳에 나아갈 담력을 얻은 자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의 삶의 목적은 그분과 동행하는 거예요. 그게 성도예요. 죄가 가득한 우리가 감히 온전히 거룩하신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 그분이 오신 거예요. 그럼 하나님 지금 우리에게 요구하는 건 다른 게 아니에요. 그분 안에 거하는 거예요. 지성소로 나아가는 거예요. 삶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신앙의 꼴이 거기 있기를 소망합니다.